맛있죠? 아유, 이빨 잘 닦이겠다, 오찡아. 어이구, 맛있죠. 어이구, 맛있죠, 우리 애기.
지금 굉장히 빨개진 것 같네.
피곤하신가 보지, 뭐. 아, 저 땜통이는 어떻게 빨리 좀 나야 되는데. 아, 맛있죠. 아이고, 맛있죠. 아이고, 맛있죠. 우쭈쭈. 아이고, 좋아. 어디가? 또 어디가? 야, 니 거 안 뺏어 먹어. 어찌? 안 뺏어 먹어. 그렇게 혼자 몰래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어? 응? 아주 뼈다귀 네 얼굴만 하다, 야. 아이고, 많이 먹어. <laughs> 귀여워. 그랬지. 알았지, 알았지. 안 쳐다볼게. 경계하지 말고 그냥 드시는 거나 드셔. 맛있어. 응? 어찌, 아이, 맛있어. 엄마 줘. 엄마 줘.
하지 마, 먹는 거 가지고.
<laughs> 아, 오찡이 거야.
먹는 거 가지고 하지 말라고.
알았어. 알았어, 오찡이 다 먹어. 이벌 부러진다. 우리 애기 땜통 어떡해. 알았어, 알았어. 먼저 먹어. 참. 야, 안 먹어, 안 먹어. 더럽고 치사해서 안 먹어. 아, 맛있어, 맛있어. 에잉? 뼈다귀 홀릭.